행복한 안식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정말 신실한 역사상 아주 위대했던 그 한 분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준비를 했어요. 근데 힌트를 주자면 그분은 원숭이를 닮았대요. 원숭이를 닮은 분인데 정말 위대했던, 역사상 정말 위대했던 분 중에 한 명이 그 자리에 설 수 있었는데 우리 친구 누군지 아나요? 선생님 지금 아브라함 링컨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링컨 얼굴 본 적 있어요? 없어요? 자, 한번 볼까요? 헉, 선생님이 한 말 맞죠? 맞죠? 원숭이 닮지 않았어요? 아브라함 링컨은 미국의 대통령이었는데 선거를 하러 나가면 아이들이 보고 원숭이 닮았어 하고 너무 못생겼어 하는 이야기를 정말 여러 차례 들었대요. 그래서 어떤 한 소녀가 아저씨는 연설도 참 잘하시고 따뜻한 마음에 자상하신 분 같은데 수염을 좀 길러보시면 좀 더 온화한 얼굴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소녀의 조언을 듣고 저렇게 톡수염을 길렀더니 더 멋진 얼굴이 됐대요. 그래서 어린아이의 말도 귀 기울여 줄 줄 아는 멋진 분이셨대요. 자, 이분은 미국에 가면 그 커다란 돌산에 미국에서 유명했던 그 네 분의 대통령 중에 한 분 얼굴이 어디 있는지 보이나요? 세 번째 같아요? 네, 네 번째. 세 번째 분은 코에 콧수염이 있고요. 네 번째 분이 옆쪽에 이게 턱수염이 잘 안 보이지만 아래쪽으로는 보이죠? 네 번째에 있는 대통령 얼굴로 있어요. 또, 맞아. 또 독립기념관에 가면 중간 자리에 크게 앉아서 이렇게 미국 사람들이 우러러보고 또 이분을 잘 기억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동상도 만들어 놨대요. 자, 이 아브라함 링컨은 우리가 알기에도 정말 그 미국의 큰 나라의 대통령이기도 했지만 대통령 중에서도 정말 위대했던 대통령이었는데 정말 행복했겠죠. 만약에 현석이랑 형민이가 대통령이 된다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 왜요? 대통령인데? 좋을 것 같아. 일을 해야 될 것 같아. 물론 일하는 것도 있지만 막중한 권한이 있는 만큼 또 할 수 있는 일도 많고 처리해야 될 일도 많지만 그만큼 또 윗자리에 있으니까 또 좋지 않을까요?
좋을 것 같은데 선생님 생각에는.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아브라함 링컨은 대통령이어서 물론 행복했겠지만 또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게 아브라함 링컨의 다른 별명이 있었어요. 그건 뭐냐면 실패와 불행이라는 별명이 있었대요. 아브라함 링컨은 언제나 실패와 불행이 귀찮을 정도로 이 대통령 인생에 항상 따라다녔대요. 선생님이 오늘 책을 하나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요 안에 잠깐 이야기를 읽어줄게요. 글이 한 줄 있는데요. 먼저 읽어드릴게요. 길이 약간 미끄럽긴 해도 아주 낭떨어진 길은 아니야. 자, 이 말은 아브라함 링컨이 상원의원 선거에서 낙선된 후에 한 말이래요. 이 말만 생각해도 이분 성격이 어떤지 우리가 가늠할 수 있는데요. 어느 날 지역의 한 신문기자가 링컨을 찾아왔대요. 그래서 이렇게 질문을 던졌어요. 당신의 놀라운 성공과 존경받는 삶의 비결은 도대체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질문했더니 링컨이 하하하하 하고 웃으면서 부유한 아내와 결혼을 했고 제가 열심히 일을 했지요. 다 그 덕분입니다.